오늘도 건강 챙기셨나요? 건강에 좋은 음식과 그 효능, 효과, 꿀팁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. 하나라도 놓치지 마세요. 먹는 것만 잘 챙겨도 건강해질 수 있다는 말, 다들 들어보셨죠? 오늘은 몸에 좋은 음식 5가지를 소개하고 효능과 효과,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더 효과적인지 꿀팁까지. 효과 면역력 강화, 피부 건강, 항암 효과. 꿀팁 브로콜리는 살짝 데쳐 먹는 게 가장 좋아요. 너무 오래 삶으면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습니다. 모두 공개합니다. 첫 번째 음식은 바로 채소의 왕 브로콜리입니다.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면역력 강화에 탁월하죠. 두 번째 음식은 작지만 강한 녀석 블루베리. 항산화의 제왕이라고 불릴 만큼 강력한 효능을 자랑합니다. 효과 시력 보호, 항산화 효과, 노화 방지. 꿀팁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소 손실 없이 먹을 수 있어요. 스무디로 활용해보세요. 세 번째는 슈퍼푸드의 대명사 마늘. 알리신 성분 덕분에 피로 회복에 최고죠. 효과 피로 회복, 혈액순환 개선, 항균 효과. 꿀팁 생마늘보다 살짝 구워 먹거나 발효 흑마늘로 먹으면 소화에 부담이 덜해요. 네 번째 음식은 배고플 때 최고 간식 고구마. 포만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효과 만점이죠. 효과 다이어트, 장 건강, 변비 예방. 꿀팁 고구마는 찌거나 구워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에어프라이어로 구우면 맛도 살리고 건강도 챙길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소개할 음식은 바로 바다의 보물 연어입니다. 오메가-3 지방산이 풍부해서 뇌 건강과 심혈관 건강에 좋죠. 효과 뇌 건강, 심혈관 건강, 피부 건강. 꿀팁 생으로 먹는 사시미 스타일도 좋지만 팬에 살짝 구워 오일을 더하면 맛과 영양이 모두 살아납니다. 다음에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돌아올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여러분의 건강이 곧 행복입니다.